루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루나입니다. 이렇게 또 간만에 녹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된 이유는 바로 조만간 다시 제작될 엘리오스 생존수칙에 관한 내용 때문입니다. 우선 이렇게 엘리오스 생존수칙을 다시 만들게 된 이유는 엘리오스 생존수칙 영상이 처음 업로드됐던 날짜가 2021년이고 2021년 9월 28일부터 2023년 5월 17일까지 업로드됐었는데 2024년 현재 엘리오스 생존수칙이 끝나고 거의 8개월이 지난 지금 과거의 가이드 영상 내용과 현재의 엘소드와는 다른 내용들이 많아져서 한 번쯤은 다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작년 5월 사태로 인해 원래는 라비템을 처분하고 엘소드를 접을 생각이었다가 결국은 못 접고 라비는 대전용으로 냅두고 새로운 계정으로 현재 노아를 키우고 있는 중인데, 제 최근 영상들과 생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제가 생각해도 너무 LHD스러운 행동들을 많이 했었는데, 물론 원래부터 좀 LHD스러운 행동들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요즘은 너무 심한 것 같더라고요. 이쯤 되면 엘소드에 최적화된 지능이 아니고 그냥 엘소드 최저의 지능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거의 그냥 포켓몬스터 지우 레 리셋 수준으로 진짜 던전 컨텐츠 이름 그대로 리제로가 돼버려서 꽤 많은 분탕이 되어가는 느낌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다시 엘소드 스펙업 가이드를 복습할 겸 최근에 이제 유입되는 뉴비 복귀 유저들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엘리오스 생존수칙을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처음 엘리오스 생존수칙을 만들었을 때는 개요부터 시작해서 공명도에 관한 내용, 돈벌이에 관한 내용, 그 다음에는 이제 초반, 중반, 후반 스펙업으로 나뉘어졌고, 그 과정에서 이제 로소, 베르드 레이드에 관한 내용도 들어갔으며, 그 외에도 이제 마력잡, 포스, 레압, 뉴비들이 오해하는 내용 몇 가지에 관한 세세한 내용들을 조금씩 만들었는데, 기존 엘리오스 생존수칙이 좀 굵직한 내용들만 다루다가 굵직한 내용과 관련 있는 세세한 내용들도 살짝 다룬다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번 엘리오스 생존수칙은 굵직한 내용, 세세한 내용 모두 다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예정되어 있는 내용들은 기존과 동일하게 엘소드에 대한 개요와 leveling 구간부터 시작해서 스펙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인 뽀선생에 관해서도 얘기할 거고, 그 다음으로 이제 만렙 이후, 즉 초반 스펙업에 관련한 내용들로는 일단 3차 전직과 마스터 클래스에 관한 내용, 일단 여기서 3차 전직은 아마 에픽퀘스트와 병행할 수 있는 그런 루트로 한번 짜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로소레이드에 대한 내용, 로소레이드가 이제 요즘 좀 레이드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수준까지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알고 가는 게 더 중요하니까 로스레이드에 대한 패턴과 준비물에 대한 내용도 한번 다시 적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니미르, 리고모르 던전, 그리고 비밀 던전에 관련한 내용, 만렙 이후 열 수 있게 되는 공명도에 관한 내용과 초반 돈벌이 던전들에 대한 내용과 초반 장비와 악세 세팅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여기서 아마 마력작가 관련한 내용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 이제 중반 스펙업에 관련한 내용으로는 장비 소켓을 늘려주는 세기와 새로운 마법석을 만들고 그 마법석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영웅 던전과 포스에 관한 내용과 당연히 포스와 뗄래야 뗄 수 없는 헤니르의 시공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마스터로드 프리나움 던전과 관련한 내용, 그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아티팩트 장비와 프리나움 악세, 그리고 마스터로드 악세에 관련한 내용, 그리고 베르드 레이드에 관한 내용과 레어 아바타에 관한 내용도 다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프리나움 외곽 던전과 아티팩트 정령사에 관한 내용까지가 중반 스펙업에 관련한 내용으로 끝날 것 같고, 여기서 아마 각인작과 관련한 내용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뭐 어느 지역 던전에 관련한 내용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오는데, 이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뭐 던전 빌드 그런 거나 그리고 보스 패턴에 관련한 그런 내용들을 좀 알고 싶다는 의견이 좀 있어서, 그래서 던전에 관련한 내용은 아마 던전 빌드와 그리고 일반 몹, 그리고 보스 몹에 대한 특징과 패턴에 대해 좀 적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후반 스펙업에 관련한 내용으로는 티르노그 던전에 관련한 내용과 새로 얻을 수 있는 방어구인 테네브로스 방어구에 관련한 내용과 란레이드에 관한 내용, 그리고 현재 최종 지역인 모나테라에 관련한 내용과 모나테라를 통한 테네브로스 방어구 개조와 함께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 수칙은 일단락될 것 같습니다. 도전 모드는 일단 제가 아예 모르기 때문에 제외시켜놨고, 다른 세세한 내용들은 여기서 언급을 안 했거나 제가 모르거나 까먹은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서 나중에 여러분들께 세세한 내용에 관한 의견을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도전 모드를 아예 안 만든다는 건 아니고, 제가 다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끝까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엘리오스 생존수칙 때처럼 말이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세세한 내용들에 관한 내용은 일단 빌드, 펫, 뉴비들이 오해하는 내용들, 그 중에서도 일단 예를 들면 입장 제한 전투력만 보고 그냥 들어간다던가, 또는 거래 중에 혐사 또는 사기꾼들에게 사기당하는 내용이라던가, 멋모르고 그냥 강화를 두들기려고 한다던가 등의 내용들, 뉴비분들이 좀 실수를 많이 하거나 또는 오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좀 그런 것들을 적어보려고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스펙업 요소인 엘수색대 컬렉션, 시너지, 던전 플레이에 도움을 주는 에라우스와 이벤트에 관련한 내용 등 기존 엘리오스 생존수칙에 없던 내용들도 한번 추가해보려고 합니다. 제작하고 완결나는 데까지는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전처럼 똑같이 노력할 수 있는 데까지는 계속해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수칙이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의 바람이 있다면 뉴비, 복귀, 고인물 유저분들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데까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저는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수칙 첫 번째 편인 엘소드에 대한 개요와 leveling 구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캐릭터에 관련한 내용을 먼저 할까 생각해봤는데 아직 밸런스 패치가 진행 중이기도 하고 리티아가 아직 2라인까지만 나온 상태여서 캐릭터에 관련한 내용은 밸패가 끝나고 리티아 4라인까지 다 나올 때까지 보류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수칙은 2월 말 3월 중순 전에 나올 예정이며 그때부터 이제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수칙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2월 말 3월 중순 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엘리오스 생존수칙 화이팅!